개야! 똑똑한 토크쇼 케리톡톡을 보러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는 신입 유튜버 꼬꼬마케리입니다. 여러분들이 평소 궁금했던 과학 상식, 케리톡톡에서 박사님들과 가볍게 톡톡 털어보고자 합니다. 차세대, 미래, 꿈의 배터리를 연구하는 두 분의 박사님을 모셔볼 텐데요. 박사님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차세대 전지연구센터의 최혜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같이 차세대 전지연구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박사님들 혹시 시장에 가면 일하는 게임 아시나요?
네, 저 알아요.
어떻게 하는 게임이죠?
시장에 가면 노래를 부르면서 여러 가지 물건을 이렇게 말해보는 거죠.
맞습니다. 바로 그 게임을 이용해서 배터리가 쓰이는 다양한 물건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저부터 시작해볼까요?
네.
네.
배터리는 우리 휴대폰에 있고,
배터리는 우리 무선 청소기에 있고,
배터리는 우리 드론에도 있고, <laughs>
배터리는 우리 리모컨에 있고,
배터리는 우리 무선 이어폰에도 있고,
배터리는 우리 장난감 속에도 있고,
배터리는 우리 아, 이렇게 정말 많은 곳에 배터리가 있다니 놀랍네요. 그런데 박사님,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휴대폰 배터리는 다 쓰면 충전해서 쓸 수 있는데 왜 리모컨 배터리는 다 쓰고 나면 버려야 하나요?
우리가 전지를 1차 전지와 2차 전지로 나누는데요. 한 번만 쓰고 버리는 전지를 1차 전지라고 하고, 이렇게 반복적으로 쓸 수 있는 전지는 2차 전지라고 합니다.
아, 1차 전지와 2차 전지로 분류되는군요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. 요즘에는 급속 충전기가 많잖아요. 저도 지금 쓰고 있거든요. 그런데 급속 충전기로 충전을 하면 배터리에 안 좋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맞나요?
아, 네. 급속 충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배터리 안에서 일어나는 전기화학 반응들이 상당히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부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그거는 배터리 자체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우리가 빨리 충전하고 싶을 때는 급속 충전기로 사용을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배터리의 수명을 생각을 해서 일반 충전기로 충전을 해주시면 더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릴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렇다면 박사님은 평소에 일반 충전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?
아, 저는 성격이 급해서 <laughs> 급속 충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
박사님은요?
네, 저도 마찬가지죠. 기다릴 수 없거든요. <laughs>
케리와 함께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해볼까요? 케리톡톡 첫 방송에 이렇게 두 박사님과 함께 배터리에 관련된 이야기를 간단하게 나눠봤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배터리에 대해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배터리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다음 영상을 보러 와주세요. 기다릴게요. 히히.
구독
좋아요? <laughs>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많이 해주세요.
많이 해주세요.